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져 차량의 위에 루프 레일 안쪽에 보면은 볼트 이제 홀이 있어요. 그래서 픽스 포인트 방식으로 해서 여기 있는 툴레 윙바 엣지 가로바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로바를 이용해서 지금 야키마, 미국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섭독 어, 서핑보드 캐리어죠. 어, 서핑보드 캐리어를 이제 장착을 해놨어요. 근데 이제 뭐 이 가로바 위에는 서핑보드 캐리어 뿐만 아니라 자전거 캐리어, 뭐 루프 박스, 뭐 심지어 루프탑 텐트까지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장착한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섭독 서핑보드 캐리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서핑보드 캐리어 가장 큰 장점, 이 잠금장치가 기본으로 있는데요. 어, 잠금장치가 기본으로 있지만 어, 만약에 우리가 분리해야 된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 레버 있죠. 이 레버를 이용해서, 자, 잠겨져 있는데, 자, 열림으로 해놓고 바로 자, 손으로, 공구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풀어주시면은 어, 여기 바가 이렇게 쭉 풀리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어, 바로 풀어낼 수 있고요. 자, 잠글 때는 당연히 다시 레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 어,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이 틈, 어, 조이다 보면은 틈이 살짝 이렇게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더 조이지 마시고 이 정도만 해도 이게 충분히 거치가 되거든요. 어, 그래서 거기까지만, 네, 거기까지만 여기, 어, 참고해서 잠가 주시고, 그래서 열쇠를 완전히, 어, 잠금 상태로 돌리면은 이 레버, 어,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아예 도난 방지, 어, 이 캐리어의 도난 방지가 기본으로 되는 거고요. 그리고 서핑보드의 잠금 장치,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눌러서 이 스트랩을 바로 이렇게 분리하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잠갔잖아요. 그럼 이걸 못 누르기 때문에, 이걸 못 누르기 때문에, 어, 이 스트랩을 다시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서핑보드를 완전히 고정한 상태에서, 어, 스트랩을 분리할 수 없기 때문에 도난 방지가 기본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잠금 장치 기본으로 다 제공이 되는 거, 어, 참고해 주시고요. 자, 평상시 안 쓰실 때, 어, 스트랩 이 밑으로 이렇게 완전히 넣어서 깔끔하게, 네, 보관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저희 서핑보드를 한번 직접 어, 올려 보면서 한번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 열림 상태로, 어, 해 놓고요. 자, 요거 스트랩, 어, 이렇게 빼서, 자, 이 스트랩 보시면은 지금 잠겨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가위를 가지고 잘라가면은 보드 뭐 아주 비싼 것들인데, 어, 쉽게 훔쳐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 내부에 금속 재질의 그런 와이어가 가운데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속 재질의 와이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쉽게 잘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스트랩 네, 풀어 놓을게요. 자, 풀어 놓고 자, 보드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자, 서핑보드를 올리실 때는 자, 보시면은 어, 여기 위에 보면은 롤러가 있어요. 이 롤러가 저희가 얘기하기로는 매직롤러, 매직 롤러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게 왜 좋냐, 이 높은 에스유브이 차량에도 자, 밑에서 자, 이렇게 올려놓고 쭉 밀면 아주 편하게 올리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없으면은, 없어도 뭐 이렇게 하는 거 뭐 어렵진 않지만, 이거랑 요거 한번 써보시면은 어, 엄청 편한 거 어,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서핑보드를 올리실 때 이 서핑보드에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핀, 이 핀 부분이 어, 앞을 향하게, 이 핀이 위에 있으면서도 어, 앞을 향하게. 그래서 자, 스트랩을 바로 고정할 건데요. 어, 이 고정을 했을 때 혹시 주행 중에 얘가 뒤로 이렇게 해서 도망갈 수 있잖아요. 내가 혹시나 이렇게 넘어오다가 어, 여기 걸려서 이제 안전하게 또 지켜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 핀이 앞을 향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 보드 캐리어가 좀 긴데 어, 이 롤러, 이 롤러 안쪽, 안쪽이랑 여기 끝선이랑 같이 동일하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요걸 가운데 아니면 저쪽 끝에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이쪽 끝선에 이렇게 딱 맞춰서 보드 넓이와 상관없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에스유피 보드가 아니고 서핑보드 말고 에스유피 같은 경우에도 좀 더 넓잖아요. 어, 넓은데도 불구하고 여기 어, 기준으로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끝선을 스트랩을 여기 통과해서 쭉 당겨주시면 되는데, 이 고무, 고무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끝선 이렇게 하나 해서 어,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위에도 고무죠. 그리고 밑에도 고무인데 이렇게 살짝 눌려 있어요. 보시면은 자, 눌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주 단단하게 딱 그립을 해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도 같이 고정을 해 줄게요. 그리고 이제 서핑보드, 서핑보드랑 에스유피, 어, 그거에 따라서 이 넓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조절이 돼요. 서핑보드는 좁기 때문에 완전히 끝에까지 와서 이 고무, 상단의 고무가 여기 고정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해서 어, 통과해서 자, 내려주시면 아주 단단하게, 엄청 짱짱하죠. 제가 아주 힘을 줘서 이렇게 고정해도 어, 아주 단단하게 고정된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섭독이 있고 이 알엠 모델 섭업이라고 있어요. 섭업은 잠금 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스트랩 안에 와이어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위로 그냥 쉽게 자를 수도 있어요. 근데 잠금 장치가 없기 때문에 굳이 뭐 자르지 않고 그냥 바로 풀러서 훔쳐갈 수 있겠죠. 근데 왜 이걸 설명드리냐면은 어, 섭업 같은 경우에는 이 상단의 스트랩이 그냥 이렇게 평평하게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꼬아서 어, 안에 위에가 반드시 꼬아져 있어야 돼요. 이제 뭐 섭독은 상관없는데 어, 서브업은 어, 그렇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주행 중에 이 여기서 이제 떨리면서 이렇게 소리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꼬아서 어, 장착을 해준다. 네, 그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밑에 이제 스트랩을 넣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넣어서 정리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완벽하게 다 거치가 됐고, 아까 말씀드린 잠금 장치 이렇게 잠궈 주시면은 어, 완벽하게 이제 고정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어, 만약에 이거 이렇게 다 안정장치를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특히 이 서핑보드는 괜찮지만 에스유피 같은 경우에는 넓기도 하지만 굉장히 또 길거든요. 그래서 주행 중에 이게 약간 어, 틀어지거나 하면서 뭐 뒤로 날아가거나 뭐 그럴 수 있어요, 혹시나. 그래서 이 끈, 기본적으로 여기 끈이 들어가 있는데 서핑보드에 보면은 어, leash 부분에다가 고리를 만들어서 이 여기 있는 고리 있죠? 이 고리를 여기다 연결하고 쭉 와서 이 차량마다 앞에 보시면요, 이 트레일블레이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이 범퍼 저쪽에는 없는데 이쪽에 이렇게 쭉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분리하면은 안에 볼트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약간 바늘같이 생겼는데 나선이 있고 바늘같이 생겨서 뒤에 고리같이 되어 있어요. 바늘 위에 고리 있잖아요. 실 넣는 거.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고리를 여기다 연결을 해서 거기다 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보드랑 여기랑 같이 연결해 주시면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견인고리는 기본적으로 차량에 한 개씩 기본으로 다 제공이 돼요. 그래서 차량 매뉴얼에 보시면은 어, 다 나와 있으니까 어, 꼭 참고를 해 주시고요. 자, 야키마 섭독에 서핑보드를 올려봤는데 이 서핑보드는 최대 두 장까지 올리실 수 있습니다. 두 장을 올리실 경우에는 보드와, 보드와 보드 사이에 어, 미끄러지지 않도록 non-slip 패드, 어, non-slip 패드를 앞뒤에 이렇게 말아서 같이 넣어 주신 다음에 이 섭독, 이 스트랩으로 같이 고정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속도는 어, 고속도로, 일반 규정 속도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어, 너무 가속을 하게 되면 이 보드 자체가 어, 손상이 될 수도 있고 혹시나 이탈되게 되면은 대형 사고로 이루어지니까 어, 꼭 안전속도 꼭 지켜주시고요. 저는 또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